백만번의 해피점프 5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주 유리성에 나와 있는데요. 제주 유리성은 전시관과 거의 모든 조형물이 온통 유리로 꾸며져 환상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는 유리 조형물 테마파크입니다. 오늘 해피점프는 다양한 테마의 세계 최초로 조성된 유리미로와 유리다리 등을 만날 수 있는 이곳에서 해피점프 시작하겠습니다. 백만번의 해피점프, 오늘은 56번째 도전이었습니다. 불과 모래의 조화로 태어난 유리는 색깔이 화려하고 가볍고 투명해서 아름다운 빛이 납니다. 쉽게 깨지기 때문에 항상 주의해야 하지만 변하지 않고 안전해서 장식품으로 널리 쓰이기도 하는데요. 오늘 해피점프는 투명하고 아름답게 빛나는 유리처럼 우리가 걸어가고 뛰어가는 길도 열심히 갈고 닦아 유리처럼 아름다운 길을 만들어보면 어떨까요? 오늘의 해피점프 마치겠습니다.